아니, 그러니까 내가 느낀 게 뭐냐면은, 내가 저번에 백문백답 할 때 말했잖아요. 여러분들이 착한데 분명 나쁘게 할 수 있는데 그걸 <laughs> 씨발 참는 게 느껴져요. 존나 씨발 막 진짜 사람이 화를 참는 것처럼 뭔가 나쁘게 할 수 있는 그거를 참는 것 같아요. 막 욕구를 <laughs> 참고 있는 것 같아요. 아니 막 가끔 보면은 다른 방에서 자주 보던 트수 닉네임이 보인다거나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 이런 느낌이죠. 우리 반 반장, 우리 반 모범생 반장, 와 진짜 반장 공부도 잘하고 항상 반듯하게 다닌다 이러고 있는데 주말에 술집이 있는 거리를 지나갔는데 몰래 술을 먹고 있는 장면을 본 것처럼, 어 씨발 여기, 어 뭐야 저 트수가 왜 여기 있지? 어 잠깐만 저 채팅은 뭐야? 막 아니 사실 많이 본 거는 아니, 많이 본 거나 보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그냥 한 번, 두 번 정도 그냥 봤다 이런 정도예요. 어독! 아니 근데 난 레바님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좀 세더라고요.
그래? 그러면 레바처럼 대해줘도 될까?
내가 보면서 와 좀 세다라고 느낀 거는 소우름님 방이나 레바님 방은 아, 이 사람들 충분히 힘을 갖고 있던 사람들이었구나.
원호한테 트수 벗을까? 레바한테 트수 벗어.
첫눈의 뿅?
벗어냄챙아.
멘트 새끼들아. 힘을 숨기고 있는 정의의 사도 약간 이런 느낌? 좋은 쪽으로 말하면은 암행어사예요. 암행어사. 막 이러고 그냥 선비처럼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벗어 남창아 막 이러면서
벗어냄챙아.
빨리 옷이나 벗고 등 좀 쳐봐.
벗어.
이게 꼴리게.
내 방에서 아니 하지 마세요.
원호 상불알염챙아 벗어.
아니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내 방에서는 아, 이 새끼 한번 조져야 되는데, 아, 이 새끼 냄새는 후보인데 막 이러면서 막 건덕건덕 대 그냥 선비처럼 다녀. 이러고 다니다가 근데 레바님 가서 보면은 벗어 씨 개 이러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이거는 이제 내 방 사람을 따는 건 아닌데 방 사람들을 보면은 존나 못해 막 이러면서 게임 씨발 하지마 개색 그런 거 있더라고요.